드디어 쉐보레를 하네요.
드디어.
딜러정의 신들린 구매 팁, 감동의 쓰나미, 카탈로그 읽어주는 형들, 스타일리시 퍼포먼스 세단, 허리를 낮게 하는 더뉴 말리부 팔아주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엔카티비 아트 디렉터 큐피디입니다.
안녕하세요. 복귀했습니다. 곤잘로입니다. <laughs> 휴가 안 가요. <laughs>
오늘 엄청 괴로워했죠.
좀 많이 놀려가지고 미안하네.
네. 네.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조성모 <laughs> 딜러정입니다.
<laughs>
좀 광고 멘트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널 깨물어 뜯어버리고 싶어.
갑자기 공포영화.
<laughs> 자, 오늘 다룰 차는 쉐보레 더뉴 말리부입니다. 목차부터 말씀드릴게요. 우선 이 모델에 대한 간략한 소개를 먼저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등급 간 차이를 짚어드릴게요. 마지막에는 추천 등급하고 또 추천하지 않는 등급에 대해서 꼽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모델의 powertrain에 대해서 곤잘로가 간략히 한번 짚어주시죠.
네, 우선 기존의 4기통 1.5 모델이 이제 3기통 1.35 터보로 바뀌었습니다. 최고 출력은 기존 166마력에서 156마력으로 살짝 줄었고요. 그리고 최대 토크는 24.1입니다. 그리고 2.0 터보 모델도 여전히 있습니다. 최고 출력이 253마력이나 되죠. 그리고 디젤하고 하이브리드 모델도 있는데 얘네들은 거의 안 팔리고요. 주력은 1.35 터보고 2.0 터보도 아주 조금 팔리고 있습니다.
네, 조금.
네,
네, 맞습니다. 주력은 1.35 터보예요. 그래서 소나타에 대입하면 2.0L 자연흡기 모델 정도의 출력을 내죠.
그렇죠.
저희가 1.35 터보를 얼마 전에 시승을 해봤는데 사실 소나타 2.0보다는 잘 나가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또 3기통 특유의 어떤 진동이나 소음도 전혀 없었고 전반적으로 무난했습니다.
네. 그리고 1.35는 변속기가 CVT인데 이게 2.0의 젠3 변속기보다 낫다고 하셨죠.
<laughs> 네, 맞아요. 로직이나 직결성이나 전부 다 젠3보다 낫더라고요. 젠3보다는.
<laughs> 젠3보다는요.
네. 네.
<laughs>
저는 중형차에 3기통 들어간 걸 처음 보거든요.
네. 사실 여론도 중형차에 웬 3기통이냐, 1.35 엔진이 웬 말이냐 이런 얘기들이 있었는데요. 근데 직접 시승해본 제가 느끼기에는 그런 관점에서는 흠잡기가 어려웠어요. 충분히 말리부에 어울리는 출력을 보여줬고요. 엔브이에이치도 무난하더라고요. 자, 그럼 다음으로 우리 콘텐츠의 핵심인 등급 간 차이로 들어갈게요.
오늘 너무 영혼이 없으신 거 아니에요 지금? <laughs> 예, 사고 싶은 차가 아니신가 봐요. 지금 영원히 딴 때보다 너무 없는데?
관심이 1도 없습니다.
네, 가겠습니다.
<laughs>
그거.
자, 이 말리부 기본형, 즉 LS 등급이죠. 이걸 좀 보다 보면 특이한 점이 보여요. 왜냐면 기본형인 LS부터 전자식 주차 브레이크, 풀 오토 에어컨이 기본입니다.
대박.
또 스마트 키도 기본이에요. 뒷자리 6대4 폴딩도 기본입니다.
이야.
8인치 터치스크린, 그것도 기본입니다.
옵션이 아니고요.
네.
현대나 기아는 이거 다 옵션으로 운영하거나 상위 등급 가야 넣어주는 것들 아니에요?
아, 맞습니다. 당장에 최근에 우리가 읽어드렸던 소나타 디엠8만 하더라도 풀 오토 에어컨으로 장난질을 좀 쳤었죠.
그쵸.
그리고 가솔린 기본형에서는 스마트키도 옵션이었죠.
그렇죠. 네.
현대기아 같은 경우는 리어 시트 폴딩도 세단 모델에서 상당히 인색합니다.
그렇죠.
8인치 모니터도 디스플레이 오디오식으로 해서 빼놓죠, 옵션으로. 반면에 말리부는 이런 것들을 전부 다 기본화한 게 특징입니다. 장점이죠.
현대 기아보다 착한 것 같은데 맞아요?
그럴 수도 있고 또 아닐 수도 있죠. <laughs> 사실 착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부분 착하긴 한데 반대로 또 엄청 못된 짓도 있거든요.
네. 아, 진짜요?
네, 뭐냐면 우선 LS나 LS 디럭스 같은 경우는 시트가 직물입니다. <laughs> 직물.
아, 진짜요? 중형차의 직물이요?
천연 가죽은커녕 인조 가죽도 아니고 그냥 천입니다. 천. 중형차인데 옵션으로도 인조 가죽 시트조차 못합니다.
아, 옵션이 아예 없는 거예요?
아예 없습니다. 그냥 직물입니다.
여기 미국 아닌데. <laughs>
이거 어떻게 리액션 할 수가 없어. 이건 진짜 <laughs> 놀라운 조합이다 진짜.
어.
특이하죠?
네.
그리고 또 운전대도 그냥 가죽 마감이 없이 생 우레탄이고요. 심지어 통풍 시트 당연히 없죠. 그런데 열선 시트도 없어요. <laughs>
아, 대박이네. 열선 시트도 없네. 아, 이거 그래도 LX 디럭스까지 가면은 2,500만 원 정도 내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도 직물 시트에 열선도 없습니다. <laughs> 또 특이한 게 뭐냐면 전자식 주차 브레이크가 기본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랬죠?
근데 오토 홀드를 제공을 안 해요. 어떤 등급에서도 안 해요.
아, 진짜요? 그냥 브레이크만 전자식인 거예요?
네, 그냥 차 세울 때 주차 브레이크만 전자식인 거고요.
어허.
또 특이하게 모니터는 기본으로 달아줬으면서 후방 카메라는 또 없더라고요.
어, 그러네요. 후방 카메라는 LT 붙어 있네요.
굉장히 좀 특이하죠, 진짜. <laughs>
뭐지?
창의적인 녀석들이네.
네.
변태 같아요.
잘못 갖고 온 것 같죠? <laughs> 자, 여하튼 LS 등급의 장단점은 대충 정리가 되죠.
네.
현대기아 기본형에 잘 없는 장비들, 이를테면 8인치 모니터나 EPB, 풀 오토 에어컨, 스마트키 같은 건 기본이지만 시트가 직물이고 심지어 열선도 없다. 그리고 운전대도 우레탄이고 후방 카메라도 없다. 그래서 결국은 쉐보레는 LS를 팔 마음이 없다.
근데 뭐 LX 디럭스 정도 사가지고 그냥 가죽 시트만 싸제로 작업해도 뭐 괜찮은 거 아니에요?
그것도 그렇네요. 네.
싸제 사랑.
네, 근데 하지만 그렇게 할 경우에 그 시트 옆쪽을 찍고 나오는 사이드 에어백 있죠.
아, 옆구리.
네, 그게 사제 시트를 시공을 하시면 터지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
네.
그게 어떤 사제 가죽 시트 시공의 가장 큰 걱정거리인 것 같아요. 그것만 좀 유념하시고 내 차의 사이드 에어백이 터지지 않을 수 있다.
어,
이런 것만 생각하시고 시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럴 수도 있겠네요, 진짜.
자, 다음은 중간급인 LT입니다.
거의 스킵인데요, 지금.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영혼도 없고 지금 <laughs> 진행도 빠르고.
다 한 거 맞아요. 아니, 다 한 거예요. <laughs> 다 한 겁니다.
네, 네, 네.
진짜 다 했어요. <laughs> 자, 중간급인 LT. LT는요, LS보다 221만원, 그리고 LS 디럭스에 비해서는 105만원이 비쌉니다.
네.
LS 디럭스하고 비교하면 전방 주차 센서가 없는 게 특징이죠.
어,
네, 그래서 가격표에 보면 우리의 예상대로라면 LS 디럭스 기본 품목 외라고 써 있어야 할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완전 깡통인 LS 기본 품목 외 이렇게 써 있는 겁니다.
어,
전방 주차 센서 때문에.
네.
자, 결국은 LT는 LS 디럭스보다 105만원을 더 받는 대신 이런 것들을 줍니다. 아까 없다고 까였었던 후방 카메라, 그리고 가죽 스티어링 휠, 가죽 기어 노브, 크루즈 컨트롤, 레인 센서를 달아주죠. 그리고 또 cluster ionizer나 자동 내외기 전환 기능 같은 게 달려서 공조장치가 좀 더 업그레이드 되기도 합니다.
음,
마지막으로 LS 디럭스까지는 sun visor의 조명 같은 것도 없거든요.
진짜요?
네, <laughs> 그냥 sun visor만 있는데
소형차요?
LT부터는 조명도 생기고 거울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근데 이게 사실 오 할 일은 아니긴 한데 <laughs> 네, LS 사지 말란 거죠 뭐.
그렇죠. <laughs> 아니죠. 네, 그렇죠. 어.
네. 여튼 지금까지 얘기한 것들을 더 주고 전방 주차 센서를 빼앗는 대신에 LS 디럭스에 비해서 105만 원을 더 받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LT부터 19인치 휠 옵션이 선택 가능하고요. 그리고 충돌 방지 시스템이 포함된 City Safety Pack 1 옵션이 선택이 가능해집니다.
네, 좋은 지적입니다.
네, 이건 핵심.
네, 그래서 결국은 LT부터 봐라 약간 이런 커뮤니케이션 하고 있는 거죠.
그럼 이게 메인이에요? 메인스트림?
아, LT가 메인 등급이냐는 거죠?
네.
아, 근데 사실 그렇지도 않아요. 왜냐면 또 충격받으실 텐데 LT까지 여전히 직물 시트입니다. <laughs>
아. 아. 아.
얘네 최고다 진짜. 진짜 이 정도 등급인데도 이렇게 하면은 너무 저 충격받아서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지금.
네, 그래도
진짜 비싼 등급인데, 그죠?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LT까지는 정말로 시트가 직물이고요. 그리고 운전대 열선도 없고요. 열선 시트도 없습니다. 여전히 없어요. 대박이죠. 진짜 못됐죠.
진짜 2,500만 원 넘는 중형차에 열선이 없다는 게 진짜 대박이네요. 아, 그리고 LT까지는 테일 램프 디자인이 구형하고 똑같습니다. 벌브 타입 테일 램프는 변화가 아예 없었거든요.
그렇죠. LED 타입만 디자인 변화가 있었죠.
네.
그래서 결국에 보면 쉐보레는 LT까지도 그냥 팔 생각이 없는 겁니다. <laughs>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엄청난 허들인 직물 시트를 달아줌으로써 수요층의 니즈를 그냥 눌러버리고 없애버리는 거죠.
난 현대 카탈로그 다시 보고 싶어. 너무 걔네가 착한 것 같아 진짜.
오히려 되려.
<laughs> 네.
네.
인재를 영입하셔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네.
얘들은 막 대놓고 그냥.
자, 다음은 LT 디럭스입니다. 많은 분들이 LT 디럭스가 굉장히 좋은 등급이다, 또는 주력 등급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한번 그 말이 맞는지 틀리는지 따져보시죠.
네.
또 맞는 말 대잔치 하려고. <laughs> 아, 무섭다 진짜.
네, LT 디럭스는 LT에 비해 175만 원이 비싸죠.
네.
LT에서 빠졌었던 전방 주차 센서가 생기고요.
네.
곤잘로가 지적했었던 구형과 같은 벌브 타입 테일 램프가 드디어 신형 LED tail lamp로 달리게 됩니다. 그리고 LT 등급까지 있었던 수많은 단점들, 그런 것들이 그냥 싹 없어져요. 한번 짚어볼게요.
네.
우선 드디어 드디어 가죽 시트가 달리고요.
감동.
네, 스티어링 휠 열선도 생기고요. 운전석 조수석 열선이 드디어 생기고 뒷자리 열선도 함께 따라오고요.
어.
스마트폰 무선 충전도 제공합니다. 그리고 운전석하고 조수석은 전동 시트가 되고요. 운전석은 메모리 기능도 제공을 합니다.
어.
그러니까 LT하고 좀 격차가 약간 좀 벌어지는 편이에요.
확 벌어지는 것 같은데요?
네, 이렇게 보면 LT까지는 약간 쉐보레가 아, 이거 안 팔을래 하다가 LT 디럭스부터는 이거 좀 사보시는 거 어떠세요? 하고 얘기하는 것 같죠.
진짜 손모가지 나간다. <laughs> 제가 3.5 친구들이랑 놀러 가가지고. 네. 그리고 내비게이션 선택도 LT 디럭스부터나 됩니다. 그 아래 등급에서는 아예 안 됐습니다.
아, 현대가 진짜 착한 거였어.
맞아, 이걸 보다 보면 약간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해요.
그니까요.
그래서 LT 디럭스는 장비 수준이 괜찮긴 한데 여러분들 또 듣다 보면 이제 근데 딜러정은 왜 이거 추천 안 해? 싶으실 거잖아요.
네.
그 이유는 바로 LT 디럭스의 가성비가 그 윗등급인 프리미어보다 오히려 떨어져서 그렇습니다.
어,
이게 결국 쉐보레의 약간 풀옵션 유도 정책이긴 한데요.
네.
지금부터 프리미어 등급을 보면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네.
프리미어는 LT 디럭스보다 104만원을 더 받습니다. 그 대신에 휴대폰 무선 충전을 빼앗아가요.
어,
아, 없는 거예요?
<laughs> 네, 무선 충전은 시티 세이프티 팩 2에 묶어놨습니다.
호호.
네.
줬다 빼가네 진짜.
<laughs> 줬다 뺏기.
그러니까.
근데 대신에 104만원을 더 받지만 LT 디럭스에서 99만원을 받던 내비게이션 팩, 그게 그냥 기본으로 들어있습니다.
음,
어.
거기에 보스 오디오하고 8인치 전자식 계기판까지 포함이죠.
네.
그러면 계산상 이렇게 되잖아요. 104 플러스 무선 충전 마이너스 99 이렇게 하면 되는데, 무선 충전을 그냥 짱 때려서 한 2, 30만원 한다고 치면 지금 한 3, 40만원 정도 갭이 생기죠.
네. 네.
근데 여기서 프리미어만 더 주는 게 있습니다. LT 디럭스까지는 통풍 시트가 없었거든요. 옵션으로도 못 넣었었는데
네.
음,
프리미어는 통풍 시트를 줍니다.
어허.
통풍 원하시면 프리미어로 오셔야 합니다.
엉쉬?
네. 그리고 실내 ambient light, 즉 무드등도 생기고요. 가죽 시트에 그 표면에 보면 타공이 돼 있습니다.
음,
음.
통풍을 시키려면 당연한 거죠, 그냥.
그렇죠.
네, 그리고 도어 캐치에도 크롬 장식이 들어가고요. 마지막으로 LED 헤드램프 선택이 가능해지기 시작하는 등급입니다. 그 아래 등급에서는 안 되고.
음.
음.
<laughs> 결국은 104만원을 더 받는 대신에 99만원짜리 내비팩을 달아주고 통풍 시트도 주고 ambient light도 주고 크롬 캐치도 주고 원한다면 LED 헤드램프도 넣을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
음.
무선 충전을 빼앗아 가긴 하지만 그렇게 해주는 거죠.
그래서 LT 디럭스보다 오히려 가성비가 좋다고 하는 거네요. 어차피 내비는 뭐 LT 디럭스에서 다들 옵션 넣으실 거고 또 LED 헤드램프 원하는 분들이 제법 많을 테니까 여러모로 좀 나을 것 같은데요.
네, 프리미어가 낫겠죠.
네,
근데 이러면 기본이 2,845만 원인데 너무 비싼 거 아니에요?
맞아.
비싸죠. 진짜 <laughs> 3천만 원 가죠.
개, 개 비싼 거 같아. <laughs> 개새끼들.
개비싸.
여러분, 큐피디님이 얼마 전에 저희 이사님한테 카톡으로 개감사하다고.
아, 그죠.
<laughs> 네. 여하튼 이런 거 보면 쉐보레의 분명한 어떤 풀옵션 유도 정책을 볼 수 있고요.
음,
네, 그래서 부담이 되게 만들어놨는데 결국은 분명한 어떤 풀옵션 유도 정책이 맞고요.
네.
아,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직물 시트 신공으로 LT 디럭스까지 소비자들을 유도하고 그렇게 올려보낸 다음에 LT 디럭스의 가성비를 의도적으로 살짝 떨어뜨려가지고 프리미어로 유도하는 거죠.
슬슬 이렇게 딱 올리네요.
네. <laughs> 전형적인 굉장히 국산차 전통적인 그런 옵션질이고요. 또 진짜 짜증나는 게 뭐냐면 그나마 프리미어가 괜찮긴 한데 여기에도 함정이 있어요.
네.
프리미어에서는 City Safety Pack 1이 안 돼요.
네.
2만 돼요.
어? 그러네요.
그래서 City Safety Pack 1에는 후측방 관련 옵션들이 묶여 있잖아요.
그랬죠.
네, 그런 것들을 프리미어 등급은 넣을 수가 없는 겁니다.
현대 오라 그래, 현대요. <laughs> 현대 카탈로그 가져와.
아, 그 프리미어가 최고 등급이 아닌 거예요?
프리미어 위에 하나 더 있죠.
어지러워.
그래서 후측방 관련 옵션까지 필요하다면 <laughs> 끝판왕인 프리미어 프라임 세이프티를 사야 합니다. 가격이 3,125만원. 그거를 사야 후측방 관련 옵션까지 달리게 됩니다.
아,
또 더러운 게 또 있어요. <laughs> Adaptive Cruise Control 요즘 좀 흔해졌잖아요.
네.
네.
현대기아 같은 경우는 그냥 기본형에서도 스마트 센스 넣으면 다 되죠.
그쵸.
근데 이 우주 최강 말리부는 프라임 세이프티만 <laughs> 유일하게 됩니다.
<laughs> 아, 이렇게 안전 옵션 가지고 장난치는 회사가 아직도 있네요.
그래서 저도 이거를 따져보면서 약간 믿을 수가 없어가지고 몇 번을 더 확인을 했거든요.
아, 진짜 더럽다.
근데 맞더라고요. 안전으로 장난을 치고 있는 게 맞더라고.
그래서 딜러정 선생님께서 이거 쉐보레는 안 읽겠다고 하셨나봐요.
근데 퍼펙트 블랙은 뭐예요?
그건 쉐보레 마크가 까맣게 바뀌고요. 휠도 까만색입니다. 춘장 에디션. 네. <laughs> 안 하셔도 됩니다.
춘장.
<laughs>
그래서 블랙 에디션은 19인치 휠이 기본이잖아요.
네.
근데 뭐 원래 다른 등급에서는 55만 원을 받았으니 그 19인치 휠 값을 떼고 보면 최종적으로 그 까맣게 해주는 대신에 30만 원을 더 받는 격이에요. 까만 거 좋아하시면 뭐 하셔도 좋겠죠.
2.0은 안 해줘요?
예, 1.35를 하다가 약간 화가 나가지고.
빡돌.
<laughs> 네.
<laughs>
아니 근데 사실 2.0 같은 경우는 등급이 두 개밖에 없잖아요.
네.
네, 두 개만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어차피 좀 약간 매니악한 라인업이거든요. 소나타로 치면 소나타 터보랑 똑같은 거니까. 그래서 뭐 알아서들 잘 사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간단히만 짚어드리면 동일 옵션의 1.35 대비해서, 그러니까 장비 수준을 똑같이 맞춘 1.35에 비해서 225만원쯤을 더 받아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네.
그 대신에 97마력을 더 주고 트윈 머플러를 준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35는 수도꼭지 머플러죠?
네네, 그렇죠.
기억하실 부분은 2.0 LT 스페셜이 기본형이잖아요.
네.
네.
근데 그 경우에는 통풍 시트하고 LED 헤드램프를 절대로 넣을 수 없다는 거, 그걸 기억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LT 스페셜에서 내비하고 시티 세이프티를 넣다 보면 결국은 그냥 프리미어 스페셜 최고급형 사는 게 낫다는 거.
음.
그러니까 2.0 역시도 쉐보레가 최고급형만 팔겠다 하는 그런 의지, 거센 의지를 느낄 수 있습니다. <laughs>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거센 의지. 아, 고생하셨습니다.
이래서 안 읽어주셨던 거군요.
네, 제가 이렇게 어쨌든 우리 카탈로그 읽어주는 형들이 그냥 팩트를 바탕으로 그냥 그 팩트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laughs>
우리의 주관을 얘기하는 게 아닌데,
네.
그렇죠.
근데 그 팩트가 좀 약간 어두운 면이 많아서 쉐보레 쪽에서 많이 힘들어지지 않으실까.
음.
그렇지 않아도 잘 안 팔리는데 좀 나름 배려하는 배려를 했는데 여러분께서 3,700분이나 말리부를 해달라고 투표를 해주셔가지고
음.
3,700분이요?
네.
진짜 많이 투표를 하셨어요.
아, 정말요?
네.
괴로워했어. 그래갖고 <laughs> 한동안 카탈로그 안 한다고.
<laughs>
이거 한국 GM 괜찮을까? 이러면서 걱정했는데 결국은 했고요.
네.
우리가 지난번에 말리부 1.35 winding 주행 리뷰하고 그리고 곤잘로의 이게 먹고를 찍어놓은 게 있거든요.
네. 아, 맞습니다.
그것도 이번 편 보시고 함께 보시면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케이.
짧죠?
네, 짧네요 이거. 와, 진짜 스피디하게 했는데.